3월 27일부터 29일 서울시립대학교 단과대학 재선거가 시행됩니다. 인문대학, 예술체육대학, 도시과학대학 총 세 선거운동본부가 출마했습니다. 인문대 선본 조이는 총 3가지 분야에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이번 연도 인문대 조이는 꽃같이
예체대 선본 클로버는 총 3가지 분야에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일상의 행운인데요. 각자의 개성 하나로 완성되는 행운을 다양한 행사를 통해 여러분들께 선물하겠습니다.
도과대 선본 도심은 총 4가지 분야에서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재미, 복지를 누리시려면 도가의 중심 도심입니다.
추억,
우리 대학의 민주적인 학생 자치를 이루기 위해 학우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합니다. 다들 투표할 준비 되셨나요? 지금까지 UN Air의 김은재였습니다. 그럼 안녕!